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어 collocation이라고 하는 거죠. COL. 예, col이니까 come이나 같죠. Location. 예, 장소가 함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결되어 있는 어죠. 그래서 뭐 연어, 뭐 이렇게 얘기하죠. 연어. 연어다 뭐 그런 얘기를 하죠. 연어 연결된 말이다 이런 거죠. Collocation. At one's beck. Beck이라는 건 BA가 아니고 back이죠. Beck. Beckon back이에요. 손짓, 손짓 하는 거, 손짓 또는 목짓 하는 거죠. 뭐, 목으로 이렇게 머리로 돌리는 거 해갖고 부르는 거예요. 손으로 이렇게 해갖고 지 맘대로 하는 거죠. 부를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누군가를 손짓해서 부를 수 있는 거죠. Take a hike, 소풍이나 가셔, 꺼지셔. 아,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소풍 가셔, 꺼지셔 이런 뜻으로 쓰이는데 좀 낯설죠. 저도 낯습니다. 뭐 별로 사용은 뭐 잘 안 돼요. 저도 내려가 볼까요? Maggie's heart froze. 얼어붙는 듯했다. Suddenly she understood. 갑자기 이해했다. Eve nodded. 이브는 고개를 끄덕이다. My second husband Scott. 내 두 번째 남편 스코트는 she sighed. 한숨을 쉬면서 leveled her pistol을 그 마리 테리사에게 향했다. Scott adored me. 스코트는 나를 몹시 사랑했지. Thought I was God's gift. 내가 신이 준 선물이라고 생각했지. Until he met your sister. 남편이 자기 언니든 동생이든 자기 뭐 언니를 만날 때까지는. She was in full light of the kitchen. 이제 부엌의 불빛을 완전히 받고 있었고 she seemed older than her years. 나이보다도 더 늙어 보였다. World weary, 세상에 지쳤고 as she aimed the gun at Marquise, 마키즈에게 그 총을 겨눌 때 she leaned one heap, 하나 heap 한 덩어리를 against the counter 위에 올려놓고 and glanced at 매기를 쳐다보았다. The worst part of it was that절이죠. 아, 그것 중에서도 가장 최악의 것은 was that절이다인데 컴마 찍고 that는 지우는 거예요. 삽입 처리가 되는 거죠. 다 쓰면 the worst part of it was that 어쩌고 저쩌고지만 컴마로 쭉 하고 that는 생략해 버리는 거예요. The affair, 일이 아니라 이럴 땐 불륜이는 거죠. 불륜이라는 건 didn't mean anything to you. 당신이 아무것도 아니겠지. Scott was just someone to play with. 스캇은 데리고 놀 누군가에 불과했겠지. Someone to steal. 훔칠 수 있는 그런 존재지. I should have quit then. 나는 그때 그만두고 Told 말했어야 돼. You go take a hike. Go and take인데 이제 뭐 and 생략하고 go take a hike. 꺼지라고 했어야 된다. But I couldn't. 그럴 수가 없었지. You were client I had. 저 손님이었고 celebrity draw 유명 인사며 사람을 끄는 사람이었지. Do you know how long I've hated myself for my weakness? 내 약점 때문에 얼마나 내가 오랫동안 나를 싫어했는지 아냐? For still being at your beck and call while you still 당신이 내 남편을 나로부터도 해치고 then passed him over 그를 던져놓고도 어? 손짓을 하면 내가 손짓해서 부르면 가는 그런 처지에 여전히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이런 거죠. Duty free, duty free 면세점은 beckon Chinese 중국의 관광객들을 손짓한다. Beckon, beckon이죠. 이 문장을 참 A 들어갈 단어는 take고요. 빈칸 B 알맞는 거 B beacon, beacon, beck으로 되는 거죠. Beacon, beckon, beckon, B, beckon, beck이 되죠. BECK 쭉 내려갑시다. Beck이 되죠. The worst part of it 이렇게 that 된 거 삽입 처리된 거죠. Beckon 손짓하여 부르다, 유혹하다, beckon이에요, beckon. 근데 이제 이게 원래 뭐 beacon이라 그러죠. Beacon은 봉화대, 등수. 요건 발음이 beacon이에요. 요거는 beckon, beacon인 거죠. 아무튼 뭐 여기 beacon 사인이란 뜻이고 take a hike, beck은 이제 부르다, 고갯짓, 손짓 하는 거죠. 어이 손짓, 고갯짓, 응? 하면서 이리 와 하는 거죠. 손짓하며 beckon이 손짓하며 부르는 거죠. 어이 손짓하면서 이렇게 부르는 걸 at one's beck and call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have at beck and call. 누군가를 beck and call 상태로 두는 것은 뭐라는 거죠? 마음대로 조정하다 그런 뜻이 되겠죠. 자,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립니다.